안녕하세요, 오남매TV 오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고요? 설탕공예 할 거예요.
설탕 다 해갖고 이거 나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할 거야.
<laughs> 할아버지 가수 홍이TV의 홍이십니다. 나중에 가수가 될 운명.
가수 노홍이 씨입니다.
이라 해야 되나? 어이씨, 진짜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요. 설탕 녹이기.
맞아요. 뜨거우면
와 이게, 와 이게 아.
뜨거워서 뜨거우면 눈을 깨꼬닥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.
드셔보실래요? 옴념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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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아, 제가 오예 전에도 이거 하다가 다쳤거든요. 이거 촬영한 게 아니라 진짜 예전에 캠핑에서.
이제 들어가자.
잠깐만.
아, 난 들어갈래.
어, 잠깐만,
너무 추워.
됐습니다.
나 간다. 너무 더워.
저도 이제 들어가야겠네요. 안녕히 계세요.